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에이치엘비 숏스퀴즈 가격 구간 유지 흐름을 오전장에 보여주고 있는데요. 수급상으로는 프로그램 쪽에서 10만 원 넘게 일단 매도세가 나오고, 현물에서는 신한, 한국, JP모간 이런 창구 쪽에서 매도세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전장 주가는 장중 71,300원권 흐름들 움직임 나타나고 있죠. 이 부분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와 다음 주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금요일부터 이제 설 연휴가 들어가죠. 보통 이제 설이라든지 추석이라든지 명절을 앞두고 있으면 단기적으로 이제 시중에는 돈도 좀 풀리고 이 명절 관련되는 이제 수요가, 자금 수요가 있기 때문에 주식시장에서도 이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 않은 어떤 흐름들을 보통 보이는데요. 에이치엘비 관련주들은 이번 주 다음 주가 굉장히 시장 상황과는 다르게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죠. 왜냐하면 이제 숏스퀴즈 구간에 지난 일주일 보냈고, 그 다음에 이제 이번 주와 다음 주가 과거의 어떤 사례를 보게 되면 이 급등의 여부, 출현 여부가 나올 수 있는 어떤 구간, 이번 주 아니면 다음 주. 그래서 이제 가격 유지가 되는지 여부도 계속 살피셔야 되고, 수급 동향들을 계속 살펴야 됩니다. 이 펀더멘탈 관련되는 부분들은 결과적으로 이제 다음 달 말 정도에 나오게 되는 마지막 리뷰, 그리고 이 FDA에서 최근에 이제 뭐 이런 최종 결과 이전까지 특히나 항암제 라인에서는 자문위 개최 뭐 요구도 기사를 보면 나오는 어떤 이제 그 품목 같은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동안에 NDA 신청 이후에 지금 리뷰 과정에서 프로세스상에서 특별하게 지금 뭐 임상 데이터라든지 그 다음에 스폰서에게 문의라든지 Q&A라든지 자문위 개최 요구가 전혀 없었기 때문에 마지막까지도 이제 이런 어떤 순항을 한다라고 하는 부분들, 그리고 최근에 이제 CMC 관련되는 부분들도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 같은 경우가 실사가 다 끝났고, 1월 말에서 2월 초에 FDA에서 EIR 이 부분은 다시 한번 계속 말씀드립니다만 발행은 돼요. 이걸 이제 수령하는 시점에서 시차가 있기 때문에 이걸 봐야 이제 최종적으로 실사에서 문제 관련된 처리가 어떻게 되는지 알 수 있는데, 이게 이제 기대감이 있으면 오히려 1월 말에 주가가 오를 것이다. 그리고 실제적으로 지난주에 등락은 했습니다만 결과적으로 페일도 나타났고 다시 또 확인을 하면서 7만원대 윗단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뭐 거래는 안 터졌습니다만 의미 있는 어떤 가격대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주도 다음 주도 이제 주가가 이제 캔들이 어떻게 형성되냐에 따라서 숏스퀴즈 유지 가격은 변할 수가 있습니다만, 하여간에 뭐 지난주 기준을 보게 되면 여전히 66,000원대는 지켜줘야 되는 어떤 가격임은 항상 이제 지금 현재 주가 흐름으로는, 왜냐하면 73,000원대를 아직 못 넘어갔지 않습니까? 그래서 66,000원 가격을 항상 머릿속에 놓고 주가 흐름들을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장중의 흐름을 보시게 되면 숏스퀴즈 유지 어떤 차트 흐름에서 중요한 뭐 5일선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유지를 해주고 있거든요. 자, 분봉상에서는 아침에 갭업이 되어서, 왜냐하면 이제 금요일날 시간에 한 500 정도 올랐지 않습니까? 그리고 다우지수하고 나스닥이 주말에 마감된 시장도 나쁘지 않았고, 그 다음에 지난주는 좀 뭐 외국인들이 사상 최대의 어떤 기관과 더불어서 매수에 최근에 PBR 이번 달 말에 이제 기업 레벨을 관련되는 부분 발표를 앞두고 외국인들하고 기관들이 강력하게 일단 금요일날 매수가 했던 어떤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이어질 것으로 기대가 되었습니다만 또 아침에는 좀 수급이 또 바뀌어 있어요. 이런 어떤 시장 상황에서 HLB는 71,300원의 장중고가를 아침에 기록하고 69,000원대까지 밀렸다가 다시 이제 70,000원 윗단에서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급 체크를 하면 이제 프로그램 매도 쪽에서 한 10만 주 넘게 일단 매도 물량이 나왔다가 이제 이 부분이 지금 8만 주대로 요 부분이 좀 줄었어요. 외국계 쪽에서도. 그러니까 여기도 수급이 일률적으로 막 이렇게 몰아붙이는 게 아니라 좀 안 될 때는 또 이제 커버링 구간에서 매수가 프로그램이라든지 외국계라든지 그 다음에 공매도 창구에서 나왔다가 또 이제 장중에는 한번 밑단으로 밀어보는 어떤 흐름들이 계속 이제 반복되고 있거든요. 지난주도 그랬고, 지난주는 좀 노이즈도 있었고 회사의 어떤 대응들도 있었다면, 현물에서 보시게 되면 공매도 창구잖아요. 신한이라든지 JP모간, 한국 이런 쪽에서 어떤 매도 흐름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자, 7만원대 윗단의 어떤 강력한 흐름들은 나름 이제 방어하는 어떤 현물 관련되는 부분이 있는데, 뭐 거래량은 크게 지금 나오고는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이제 이런 부분들을 커버하는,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제약이 굉장히 강하게 지금 움직이고 있잖아요. 왜냐하면 이제 HLB가 제일 먼저 움직였고 12월 달에 추세적으로, 그 다음에 이제 움직였던 거는 글로벌인데, 글로벌은 이제 추세 전환 이후에 상대적으로는 세게 가지는 못했습니다. 보통 이제 뭐 저런 가격이면 대부분 100% 넘게 올라가는데, 글로벌이 그렇게 강하지 못했고, 그 다음에 이제 따라갔던 게 이제 뭐 테라퓨틱스라든지 생명과학이 이제 월봉에서 제가 이제 보여드리는 파라볼릭자거든요. 이 파라볼릭자가 캔들 아래에 있으면 이제 상승 추세로 전환하는 거, 그동안에 이제 매도 하향 추세에서 이제 1월 달에 생명과학도 월봉상의 추세 전환이 나타났고, 이제 제약이 이제 좀 더 올라가야 추세 전환이 나오는데, 오늘 보시게 되면 제약이 이제 추세 전환을 하려고 지금 막 올리는 거거든요. 추세 전환 가격 기준 가격이 파라볼릭자로 한 23,000원대인데 지금 장중에 22,000원대까지 올라가면서 일종의 순환매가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공매도 입장에서 굉장히 이제 부담스러운 거죠. HLB만 과거에 이제 봤었다면 최근에는 이 계열 종목도 같이 지금 올라오면서 순환매로 이제 시장의 중심에 있기 때문에 이 분위기가 깨지지 않는다라고 하면 주가의 어떤 상승이 돌아가면서 또 그러다가 또 HLB 올라가고 뭐 이런 흐름에서 이제 계속 이제 수급이 형성되고 있고요. 이 바이오스텍 같은 경우에도 지금 올라가고 있죠. 이제 그러니까 HLB, HL생명과학, 제약, 테라퓨틱스, 글로벌까지가 뭐 1선, 2선이라고 하면 그 다음에 이제 파나진이라든지 이노베이션, 뭐 바이오스텍 같은 경우는 좀 후속주자거든요. 그리고 상대적으로 이제 뭐 바이오스텍 같은 경우에는 2022년 무상증자로 대단한 상승을 한번 보였던 어떤 부분이고, 자, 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에는 작년 초에 이제 또 상승을 저점 대비해 가지고 한 6배 가까이 올랐던 어떤 흐름이 있고, 파나진은 이제 큰 흐름은 사실 좀 나오진 않은 부분인데, 여기까지 이제 수급이 골고루 이제 돌아가게 되면 전체적으로 이제 시장이 좋을 때도 강하고 시장이 약할 때는 이쪽으로 이제 수급이 들어가는 이 흐름들을 계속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66,000원이 흔들리지 않으면 이런 어떤 상승 흐름들만 단순히 나타나는 게 아니라 이 다음 주, 그러니까 이번 주 4일, 다음 주 월요일까지 이제 설 연휴잖아요. 그러면 남아있는 요 한 8거래일에서 상승의 어떤 강한 흐름들을 모색해 볼 수 있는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과거 사례로 살펴보면 2019년도에 숏스퀴즈 구간에서 HLB가 보였던 모습, 예. 요때 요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running correction을 하고, 그러니까 제가 running correction이라는 이야기를 계속 해드리는데, 주가가 조정을 받더라도 그냥 5일선이라든지 볼린저 밴드 상단에서 거래도 이제 밑단에 가면 받쳐주면서 안 밀리면서 이 조정을 보여주는 거죠. 가격 조정, 기간 조정도 그러니까 짧게 하면서 그 뒤에 거래량이 나오면 바로 이제 강한 양봉이 나와버립니다. 그러면서 이때 이제 계산해 보면 거의 60% 올라가거든요. 이틀 사이에. 이게 숏스퀴즈 구간에서 나올 수 있는 가장 뭐 강한 어떤 흐름들이 과거에도 있었기 때문에 이 숏스퀴즈가 안 깨지는 구간에서, 그래서 running correction이 나타나 있기 때문에 가격 자체가 안 깨져야 되는 겁니다.
깨지지 않아야 공매도가 부담을 생기고, 그 다음에 시가총액을 계속 유지해야 이제 패시브 자금이 연기금이라든 투신이라든지 보험 쪽에서도 들어오게 되고, 이런 분위기가 나오겠네 하면 이제 스마트머니도 이제 밑단에서 계속 하면 초조해지는 거는 공매도죠. 그러니까 예전 같으면 뭐 프로그램이라든지 현물에서 매도하면 아 오늘 안 가겠네 이런 어떤 분위기였다면, 지금은 HLB가 조금 이제 소강 상태면 계열 종목이 움직여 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시장의 흐름을 타고 있는 거죠. 숏스퀴즈 구간에서. 그래서 이번 주 다음 주 이 8거래일은 굉장히 또 뭐 지금까지도 계속 관심 가지고 보셨습니다만 상당히 이제 중요한 어떤 구간이니까 잘 좀 장중에 근데 실시간으로 이렇게 뭐 계속 뭐 보신다고 해가 체크하는 게 아니라 뭐 한 1시간 단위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주가 흐름들이 분봉상으로 어떻게 나오는지, 그 다음에 이제 계열 종목에서 1순위, 2순위, 3순위 종목들이 어떻게 좀 순환매가 나오는지 이런 부분들을 체크하면서 이제 흐름 판단하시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보여지고, 이 구간에서 강력한 압도적인 양봉이 나올지 여부가 일단 가장 요 구간에서 중요하니까 이 부분 중심으로 해서 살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료 카톡방이 진행되고 있으니까요. 예, 궁금하신 부분들이 있으시면 장중에 카톡방 와서 이제 뭐 내용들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전화번호로 문자로 참여 이렇게 남기시면 제가 참여 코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